오늘 제목이 <laughs> 제목이 뭐죠?
형통한 악인, 집을 세우는 지혜자인데요.
예. 예.
둘 다 잘 됐어요.
둘 다 잘 됐는데 글자 숫자를 세어보면 아예 예, 악인보다는 지혜자의 숫자가 곱이 더 많은 것
그치요? 글자가
더
예.
같아요.
부자네요.
예.
자, 오늘 이제 왜 이런 걸 했냐?
<laughs> 둘 다 부자.
오늘 27절을 24장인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27절에 예, 이제 여기 우리 27절 개역개정 한번 집사 읽어봐요.
개역개정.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예, 옛날에 제가 이거 읽었는데 해석이 안 돼가지고 그만뒀어요. 여지껏 몇 번 봤는데 우리가 이제 원어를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생각이 나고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잠언은 한 장 전체가 다 도는 거지 한 절 한 절이 도는 게 아니다.
음,
어느 목사님 보니까 어린이날 때 그 24절에 뭐였어요? 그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음,
그것도 그것만 딱 하면 아이에게 가르치는데 이게 뭐 어린이날 메시지로 준비를 했던데 사실은 이제 그게 이제 돈보다 뭐라 했어요? 명예를 택하는 그 절에서 나온 건데, 자, 오늘 이것도 그렇습니다.
음.
근데 자, 다른 번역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27절 그 카톨릭에서 하는 거 보세요. 예.
바깥 일을 손보고 밭일을 마련해 놓고 그 다음에 가정을 이룩하여라.
자, 여기 또 여기는 뭐죠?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내 가정을 세워라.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를 자, 우리가 이제 전체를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예, 예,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예. 자, 그러니까 악인이 형통했는데 악인의 집은 나오지는 않아요.
네,
여기죠.
집이 없네요, 그러면.
예,
일단 집은 <laughs> 집이 있긴 했는데 이 집은 표현이 안 됐어.
예,
안 됐는데, 예, 이게 마치 일하니까 뭘 생각나죠? 시편에 73편인가요? 예.
네. 73편 3절.
예, 73편 3절에 보면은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예.
73편 3절에 보면은 뭐 있어요? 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예. 자, 뭐 했습니까?
어,
악인이 그 사람들은 뭐예요? 죽을 때도 고통함이 없고, 이제 이게 73편에 나오는 거예요. 시편 73편. 예, 73편에 나오는 이제 시편인데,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1절 보면은, 그러면은, 예, 집은 뭘로 지어야 된다고?
네, 에,
지혜로 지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앞에 이 사람들은 뭘로 집을 지었다고?
네. 악으로 강포.
강포 입술의 재앙으로 집을 지었다.
음.
또 이 사람들은 지혜자는 뭐예요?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지식으로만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운대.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배라니까 뭐 금은 보석을 이야기하는데, 예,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이 보석을 차지요.
음.
부자들은 보석 있는 거 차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솔로몬이 보배 자랑하려고 글을 쓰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 아시고, 자기가 지혜자인데 자기 있는 지혜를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지혜로 닿지 않은 걸 표현하고 싶은 거죠.
네. 네. 음. 음. 네.
자, 5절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자, 여기서 앞에 이 악인들, 이 사람들은 뭐 이게 뭐 강하지 못하다는 거, 실제로 힘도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혜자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결국 악인들을 여기서 부러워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부러워하지 마라 하니까 네가 싸우면은 네가
음. 이긴다.
너는 전략이 있다.
이긴다.
예.
그러면 악인은 전략이 없이 갑자기 형통하게 된 거 아니겠어요?
이 사람들은 주먹구구죠.
네.
뭐 힘이 있으니까 막 무조건 대드는 거지요. 그러니까 찌르고 <laughs> 쏘고 한번 팍 터트려 놓고 하는 겁니다.
아, 그니까는 힘없는 사람 거 그냥 힘으로 붙여서 뺏고,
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역사에 보면요, 강대국들이 다 힘으로 군사로 이렇게 오는데, 이스라엘도 이렇게 보면은 주위에 이제 아람의 이 시리아죠. 아람하고 바벨론, 나중에 페르시아 이런, 이게 또 밑에 어떤 나라죠? 이집트, 애굽 이런 나라들하고 싸우는데 힘으로는 못 이겼어요.
음,
뭘로 이겼다고요? 지혜와 전략으로 이겼고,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할 때도 이 사람들이 힘으로 이긴 게 아니었어요.
지략하고, 음, 그렇죠.
그러면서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네. 예, 저 성문이 나오는데요. 자꾸 이게 번역이 나오네. 예, 이제 성문.
네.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리다. 이 성문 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시편 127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원수와 담판할 때에 성문에서 뭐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렇지요. 네.
그런 거 보면 여기서는 마지막 싸움, 마지막 심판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래 성문은 보면은 이제 창세기에부터 보면은 롯이 성문에 앉았다 이랬잖아요.
예.
이제 롯이 그 당시에 심판을 했던 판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장로들이 마을에 무슨 복잡한 일이 있거나 시시비비가 있거든 성문에서 했는데, 이 성문은 사실 세상의 성문은 누가 다 지배하고 있습니까?
힘센 사람.
힘센 사람.
힘센 사람들이 다 성문을 지배하고 있죠.
예.
지금도 우리나라 국회가 독재 때는 그 사람들이 다 자기들 마음대로 법도 만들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여기 있는 성문은 그 성문이 아닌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8절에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예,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형통한 부자가 아니라 사악한 사람이다.
음. 네. 네.
네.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예, 계속 이제 미련한, 아까 악인들이 형통했는데 이 사람을 계속 이렇게 비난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네. 그러니까 네가 낙담하지 마라.
음, 음,
<laughs> 네가 힘이 있는데, 예, 왜 미약하게 보이느냐, 이제 그런 말입니다.
음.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이사야서에도 보면 이런 게 나오죠.
음,
사망으로 끌려자는 거 살려주고 이런 나오는데, 아까 여기서도 이제 성문에서 이제 그런 일이 나오는 겁니다.
네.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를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자, 여기 저울질이 나오죠.
네.
예, 이 저울질하고 아까 저울질이 예, 성문, 예, 성문에서 심판하는 거하고 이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성문. 네. 네. 네.
그래서 뭡니까? 지금 마음을 저울질하는데 심판하는데 어디서 심판한다고요?
음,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내 영혼을 지키는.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그래서 여기 있는 성문, 여기 있는 성문은, 예, 여기 있는 성문은 아까 이제
예. 예. 네. 마음을 감찰하시는 성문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계시록에 나오는 이제 성문.
음. 네.
그래서 그 예수님도 이야기했잖아요. 심판을 어떻게 한다고요?
음.
내 말로 너를 심판하리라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말로 심판을 받는데 결국 뭡니까? 말이 멀고 뭘하고 연결된 거예요.
마음하고 연결돼 있어요.
마음하고 행위와 연결이 됐습니다.
마음하고.
지금도 법이 어떻게 됐어요? 말만 모독하면은 모독죄에 걸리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말도 심판을 받는데 우리 자꾸 뭡니까? 옛날에는 욕하면은 그런 뭐 심판 안 받았는데 요새는 이제 모독죄 이런 게 강해가지고 <laughs> 옛날에는 그렇게 막 모독하고 그렇게 안 했는데 지금은 그게 이제 교묘히 피해서 하니까 말로서 하는 죄 행위가 아니라 모독하는 그런 죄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지금도 이제 광주민주화 운동을 이제 폄하하고 그런 거를 하지 못하도록 이제 법을 만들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왜냐니까 계속 엉뚱한 소문을 가지고 퍼뜨려 가지고 사회를 혼란하게 하니까 이제 이런 거는 또 너무 심하다 이제 이렇게도 볼 수는 있습니다.
퍼뜨리니까.
있는데 그 사람들의 아까 사악함, 악인들의 그 강포한 입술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음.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네. 예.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갑자기 꿀 이야기가 나옵니다.
<laughs>
아까 지혜 이야기 나오고 전략 이야기가 나오고 마음을 저울질하고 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뭐야?
네.
이 하나님
이 전략하고 지혜하고 또 송이꿀 이렇게 하게 되면 꿀이 되는 거예요.
송이꿀, 꿀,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송이꿀이 되니까 예, 말씀을 네.
송이꿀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혜가 내 영혼에게 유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여기 그러면은 악인들은 소망이 끊어지는 거죠.
끊어지는 거죠.
자, 15절 사모님.
네. 악한
예, 자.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laughs> 자, 여기는 일종의 명령입니다.
네.
이 말은 악한 자는 의인의 집을 엿볼 수가 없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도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평화의 집을 악인들이 못 본다.
음.
이게 뭐겠습니까? 이 사실 몸은 우리를 구속해도 마음은 구속 못하고 양심을 구속 못하잖아요.
네. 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16절 사모님 읽어보세요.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악인이 계속 나오는 거죠.
네.
악인은 7번 넘어지니까 예, 몇 번째 일어나는 거예요?
의인 여덟 번째 일어나는 거죠.
여덟 번째 일어나죠.
그러면 8번째 일어나니까 <laughs> 이게 신약에 보면은 팔복이 나오는데 그 요한복음에도 보면은 그 이 요한복음 4장의 아내가 남편이 몇이 있었습니까?
팔복.
지금 뭐 이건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다섯이 있었는데, 예, 남편
남편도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6번 있었죠.
여섯 남편이지.
예, 여섯 번이죠.
7번 있었는데 그건 아니구나.
예.
<laughs> 예. 아, 자, 하여튼 이게 7과 8은 굉장히 복입니다.
<laughs> 네.
네. 자, 17절. 예, 사모님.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자, 그래서 원수가 그렇게 할 때도 이거 보고, 그거, 저기, 아까 나오죠?
음.
여기 어디 나옵니까?
네.
시편에 아까 우리 읽었던 시편에 악인의
73편.
73편.
73편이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였습니다.
음.
그런 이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예, 그렇죠.
형통함을 좋아하지도 말고 넘어지는 것을 보고도 기뻐하지도
기뻐하지도 말고.
기뻐하지도 말라.
말고.
예.
네, 18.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거 보고 기뻐하면은 진노가 우리한테 온다.
음.
왜 그럴까요?
음.
<laughs> 그거 보고 기뻐하면 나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리고 악인은 악인의 것인 게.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 생각하면요, 정신 건강에 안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 맡겨버려야죠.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힘들더라도, 그래서 독재자와 싸우되, 그냥 감옥에 있는 사람이 나중에 이기더라고요.
음. 음.
밖에서 계속 싸우다 보면은 그 싸우면서 누굴 닮아가요?
악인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처럼 돼요. 네.
그래서 그 괴물과 싸우다가 하면 계속 괴물을 닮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괴물이나 악인들이나 그런 사람들하고 싸우지 말고 해라라는 겁니다.
음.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여기도 아까 똑같이 이야기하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아까 아삽의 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아삽이 아마 이 다윗의 시를 편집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시편을 다 외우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작곡가들, 노래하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궁전에서 노래를 짓게 했으니까 아마 솔로몬도 거기에 참여했는지도 모르죠.
네. 네.
네, 20절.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예, 자, 이게 이제 악인의 등불이라 이야기했는데, 등불은 보통 성경에 뭘로 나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악인도 악인의 말씀이 있는데 그 등불은 어떻게 해요?
없어진대.
예, 왜 없어지냐니까 기름이 없었어.
음. 음.
지혜롭지 않은 처녀가 가진 그 등불하고 같은 거죠. 네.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예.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라.
자, 이 사귀다라는 이야기는 썩다 이런
알냐.
네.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썩지를 않아요.
음.
심지어 성경이 뭐라 해서 옷감도 <laughs> 짜지 말고 파종할 때도 같은 종류를 심고 다른 종류 심지 마라 그랬는데 뭐 지금은 <laughs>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그렇습니다.
네. 음.
그래서 22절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나니 그 둘의 멸망을, 자, 이 둘의 멸망이 뭡니까?
네.
이 둘의
둘이 이게 20절에 나오는 행악자
예,
음.
악인이 아닐까요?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아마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 등불을 가진 악인이 있고 등불을 안 가진 악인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완벽한 악인도 있고 위장된 악인도 있고 그런 걸 이야기하나 모르겠습니다.
네.
자, 23절 집사님 읽어보세요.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예, 예,
이게 뭐 새로 시작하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죠.
재판할 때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자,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아까도 이게 성문에서 재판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이제 아무리 그래도, 자, 24절.
음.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여기 백성과 국민이 같은 말이에요.
네.
다 아민이라는 말인데, 예, 아, 예.
음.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네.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으니라.
야, 적당한 말, 여기 이제 적당한 말이 적당한 말이 아니라 원어에 보면은
음.
바른.
바른 말이에요. 바른 말.
바른 말.
<laughs> 이 적당한 말은 얼버무리는 말 같잖아요.
네.
이게 적당한 말이 아니라 바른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다 그랬는데, 여기 이제 입맞춤이라는 여기 이 말이 나샤크라는 건데, 이 솔로몬이 굉장히 좋아하는 햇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아가서 1장 2절에 보면은 뭐라 나옵니까?
음.
내게 입맞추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네.
내 입술이 포도주보다 더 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이제 입맞추면은 뭐 딥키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말을 맞추는 거예요.
예. 응, 응.
<laughs> 우리말도 좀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우리말도 <laughs> 우리가 우리 입 맞춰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laughs> 말을 맞춰 가자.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제 이게 또 그것도 있죠. 우리가 입을 맞춘 사람은 누가 입을 맞춥니까? 사실은 제일 입이 맞는 사람은 부부가 <laughs> 입 맞춤도 하고 부부가
부부가 맞추는 거죠. 네. 그리고 예.
말도 거의 비슷한 성격도 닮아가고 이렇게.
어린 자녀들한테 입 맞추고.
그렇죠.
네.
그 왜 자녀들이 입 맞춥니까? 이제 사랑하니까.
네. 사랑하니까.
자, 그래서
내 이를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밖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자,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laughs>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게 갑자기 뭡니까?
음,
이게 지금 밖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게 원어에 보면요. 원어에 보면은, 자, 원어에 보면은 여기 이제 밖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준비해라 밖에서 너의 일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뭐랬어요? 여기 보면은 fit, 맞추어라.
음,
어떻게 들판에서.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서 여기, 이 들판과, 이 들판과, 여기, 밖이라는 말이 이제 같이 사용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뭐랬어요? 그 후에, 너의, 그 너의 하고 그 후에, 너의 집을
음, 음,
너 자신의 집을 이렇게 되네요.
자, 너 자신의 집을 세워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두 개가 양분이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한글 성경을 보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음.
두 개가, 이제 요게 두 개가 밖에서 다스리고, 밭에서 준비하고 후에 집을 세우라 했는데, 여기 집은 무슨, 여기서 집은 무슨 집이겠어요?
네. 밭에서 준비하고. 예. 영원한 집이요.
자기 영혼의
말씀의 집이겠죠.
영원의 집.
말씀으로 채우는 그런 걸 말할 것 같아요.
예, 여기 앞에서 꿀과 송이꿀이 어디 나옵니까?
음.
꿀과 송이꿀.
여기 13절 나오죠.
네, 13절.
이제 이 꿀로서 지은 집이죠.
예.
꿀로서 지은 집이고, 여기서 여기, 15절에도 나오죠.
예.
악인의 처소 이렇게 나오죠.
예.
악인의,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이게 뭐, 의인의 집, 예, 쉬는 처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의인의 처소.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집이 있다고 다 쉴 수 있는 것도 아니죠.
네.
예, 그래서 여기는 집을 세운다라는 이야기는 준비한다 이런 이야기는 fit, 만든다 이 말인데, 이 하나님의 집, 말씀의 집은 악인처럼 훔쳐와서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치 이제 그 말씀이 금이잖아요.
음. 음.
금은 어떻게 만들죠? 금은
음. 금은
재련을 해야죠.
도가니에 몇 번 단련한다 했어요.
예.
7번 단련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집을 세우라 라고 하면서 28절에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네 집은 그렇게 사용되는 게 아니야.
아니, 응.
예, 그러면서 니는 네 입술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자, 여기 이제 모세는 뭐랬습니까?
응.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이랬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네.
<laughs> 예, 그렇게 모세가 말한 거는 할 수 없으면 해도 그거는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응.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게 모세 법대로 했으면요, 세상에 눈 가진 사람이 어디 있으며, 이빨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떤 사람이 그렇게 되느냐, 30절.
예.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예. 자, 여기는 이제 아까 악한 자는 뭐가 없냐니까 집이 없어요.
네.
<laughs> 집도 못 짓고 포도원도 완전 엉망이야. 예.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잘자, 좀 더 졸자 이럴 때 아까 몇 장이 나옵니까?
6장에 나오죠.
예.
개미에게 배우라 그랬잖아요.
네네.
개미는 뭐 합니까?
개미는 양식을 모으.
양식을 모으는.
양식을 모으는데 누가 없이도 양식을 모은다고? 대장이 없어 모은다.
대장이 없어도 모은대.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여기 밭을 준비하라 했잖아요. 내 스스로 이게 지금 밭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개미처럼 그렇게 장식을 모으고 집을 세워라.
음,
뭘 하지 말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음. 하지 말.
자, 오늘 이제 왜 집을 세워야 되는지를 이렇게 봤는데, 자, 참 <laughs> 하나님의 말씀, 이 특별히 이 잠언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는 이 기쁨이 우리가 이 방송을 듣는 이후에 방송을 들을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진짜 구원의 지혜, 잠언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